여러분, 오늘도 놀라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혜윤이 이천이십오 년 십삼 주차 배우 브랜드 가치 일 위를 차지하며 역대급 기록을 달성했다는 사실. 믿을 수 있나요? 지난주와는 또 다른 상승세로 김혜윤은 이제 단순히 배우 그 이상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과연 그녀의 숨은 비결은 무엇일까요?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이 만들어낸 이 대반전. 지금 바로 그 모든 이야기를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삼 주차 삼월 이십칠일에서 사월 이일 배우 브랜드 가치 순위에서 김혜윤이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거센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번 결과는 지난주에 이어 동일한 순위로 그녀의 꾸준하고도 폭발적인 인기를 증명한 셈이다. 김혜윤은 열 건의 뉴스 보도로부터 총 백십육 점 칠팔사 점이라는 놀라운 브랜드 스코어를 거둬들였다. 이는 지난주 대비 오백이십구 점 상승한 기록으로 독자들은 김혜윤 관련 기사들을 이십육 점 구오구 회나 열람했다. 또한 일 점 일삼팔 회의 추천과 삼 점 삼일이 개의 댓글이 달렸고 엠에스엔 포털에서는 좋아요와 조회수를 포함해 총 사백팔십사 회의 관심 지표가 확인되었다. 무엇보다도 눈길을 끄는 대목은 팬덤의 전폭적인 지지다. 지난 두 달간 팬들은 총 이십칠 점 영영영 원의 기사 후원금을 보내며 힘을 실어주었고 이 중 십 퍼센트인 이 점 칠영영 점이 브랜드 가치에 반영되어 그녀의 꾸준한 상승세를 뒷받침했다. 또 다른 성과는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배우 투표에서 드러난다. 두 개의 투표에 참여한 오 점 사칠칠 명의 지지자들이 총 일 점 오칠칠 점 오팔영 점이라는 압도적 점수를 김혜윤에게 안겨주며 일 위로 올려놓았다. 투표당 평균 이 점 칠삼팔, 다섯 명이 참여하고 일 인당 약 이백팔십팔 점 영사 회의 투표가 이뤄졌다는 사실은 그녀의 팬덤이 얼마나 열정적인지 여실히 보여준다. 특히 여자 배우 부문에서 일 위, 일 점 영일영, 팔백오십 표에 올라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미녀 부문에서도 이 위, 오백육십육 점 칠삼영 표를 기록하며 다방면에서 존재감을 과시했다. 이는 김혜윤이 다채로운 매력과 연기력을 바탕으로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결국 이번 십삼 주차 브랜드 가치 일 위 달성은 김혜윤이라는 이름이 이미 대세로 우뚝 섰음을 확인시켜준 사건이라 할 수 있다. 각종 뉴스와 포털에서 드러난 높은 조회수와 반응, 팬들의 직접적인 후원, 그리고 폭발적인 투표 참여도가 한데 어우러져 그녀의 브랜드 파워를 최정상으로 끌어올렸다. 앞으로도 김혜윤은 다양한 작품과 캐릭터로 팬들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다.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 그리고 타고난 매력이 결합된 그녀가 또 어떤 기록을 써 내려갈지 업계와 대중의 기대가 한껏 고조되고 있다. 일 위의 대반전을 만든 김혜윤의 질주는 이제 시작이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